아, 넌 뒤졌어. 아, 이 새끼. 아, 여러분들, 아, 나 안되겠다. 기갱조합 한 번만 갈게요. <coughs> 갑니다! 여러분들 응원해주세요. 참교육 갑니다, 바로. 피꺼손 모드예요, 여러분들. 지금 <laughs> 피가 지금 거꾸로 솟았거든요.
혀니사전 본명 신수현남 283 나이 1995년생 26살 별명 흰수염 불주먹 좌우명 원피스에 에이스가 있다면 광진구에는 신수현이 있습니다. 쿠키런 밑밥은 가족 부모님 여동생 키보드 사촌동생의 선물 이거 채팅에 적을게요.
아, 맞아요. 나를 너무 잘 알아. 아이고, 태정태세 문단송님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그니까 친구가 없다. 태정태세 문단송님 감사합니다. 신수연을 너무 잘하네, 아주 그냥. 음? 그래, 여러분들. 자, 또 광진구 불주먹인 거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나를 너무 잘 알아. 보물 3개는 크로아상 3개 꼈습니다. 현재 지금 크로아상 3개 지금 꼈습니다. 나 지금 녹화하고 있나? 녹화 중이네. 자, 여러분들 <laughs> 하하하, 안녕 유튜브 친구들. 녹화 중이었네. <clears throat> 자, 갑시다. 에피소드 1에서는 여러분들 칵테일보다는 이렇게 크로아상이 더 좋아요. 네. 네, 마음껏 질문하세요, 우리 사랑하는 시청자분들. 에피1은 크로아상이 더 좋답니다. 좋아. 내 말투가 어때서? 형 말투 항상 이러잖아. <coughs> 내가 양파런이 많이 서툴긴 하지만 현이 별거 없다? 너는 내가 이긴다. 참교육 바로 가겠습니다. 젤리를 블루베리로 하는 이유는 제 트레이드 마크예요. 딱히 이유는 없어요, 여러분들.
양파맛 어떻게 열어요?
양파맛 여는 방법? 아, 야, 양파맛 조건이 뭐야, 얘들아? 애들아, 뭐야, 양파맛 조건? 나 지금 까먹어서 그래. 나 연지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거 이해해줘야 된다, 얘들아. 내가 조건을 달달 외울 수가 없잖아.
뭐였지, 얘들아? S급 진화 25개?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S급 보물 25개 보유해야 된다는데? 잠금 조건 해제가. 근데 좀 빡세긴 하다. S급 25개. 초보자분들한테는 빡세지. 초보자분들한테는 좀 빡셀 거야. 얼음탑 나 옛날에 다 깼죠. 기억도 안 나, 진짜로. 여러분들이 소위 말하는 1호 현이, 14현이, 16현이, 16현이 때 그때 나는 다 끝내놔가지고. 나이스! 좋아. 쿠키런은 제가 2013년 때 바야흐로 지금부터 얼마야? 나 고등학교 3학년 때니까 7년 전. <laughs> 그때 처음 시작했습니다. 고3 방과후 시절 때 그때 처음 시작했어요. 나도 고3 시절이 있었어, 얘들아. 믿기진 않겠지만 나도 풋풋했던 고등학교 시절이 있었단다. 좋았어요. 우리 엄마 조합 마카롱 쓰는 것 같은데 레몬이랑? 이따가 엄마 거 조합 좀 봐줄게 내가. 엄마 뭐 쓰는지. 엄마가 아들이 확실히 쿠키런 스트리머를 하니까 <laughs> 쿠키런 게임을 열심히 하셔. 아주 그냥. 렉 걸려서 나갔다 왔다고? 아, 렉 걸리시는 분들은 여러분 나갔다 들어와 주세요. 죄송해요. 제가 이거 방송 화질 문제가 정확히 뭔지가 몰라가지고. 내 방송이 원래 화질이 옛날에 엄청 좋았는데 갑자기 화질이 저하됐어. 이게 컴퓨터 문제인지 인터넷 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녹화할 때는 화질이 정말 좋거든? 근데 생방송만 키면 화질이 떨어져가지고. 예, 저희 엄마도 쿠키런 하신답니다. 지금 리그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영웅리그인가 전설리그인가 모르겠는데 저희 엄마 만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하다가 리그에서. <coughs> <laughs> 다들 안녕 얘들아. 지수 가라. 얘들아, 형 이 판 끝나고 냉면 먹방 해도 되냐? 잠깐. 형도 이제 밥 좀 먹어야 되지. 냉면 먹어도 되냐? 더 뒤질 것 같다. 냉면 시켜놨는데. 오케이. 박으세요 현이님. 싫어요. 냉면 하나 시켜놨다 지금. 혀니수혀니 별거 없다. 풋? 넌 죽었어 진짜. 방송 보고 있지 너. 너 나와 임마. 솜사탕으로 내가 보기엔 운 좀 따라준다면 1억 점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이다야 왜 그러냐. 형 또 부담스럽다. 그렇게 잘생겼다 잘생겼다 띄워주지 마 얘들아. 그냥 못생겼다고 해. 부담스러워 형. 나이스. 와이뚜. 못생겼다고? 이 새끼가 진짜 씨. 아, 물약 먹기 컨트롤 지려버렸다 방금. 얘들아 치어리더 떴냐? 세레나데는 내가 방금 떤 거 봤고. 치어 떴냐? No? 오케이. 형 나 닮았어. 아! 아 떴어? 오케이 오케이. 치어 떴대. 엄청 심한 욕인데 저거는? 나이스. 야 이번 판 느낌 좋은데 얘들아? 형? 형 이번 판 느낌이 not bad하다. 저 친구 참교육 간다. 변신 한번 더 하자. 오케이.
야, 이번 느낌 좋아, 지금. 괜찮아. 오케이, 이대로만 가자. 나 집중 좀 할게, 얘들아. 법사로 1억 점? 아, 모르겠다. 형 안 해봐가지고. S 나와라. 부탁한다, 형이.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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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조합은 이달에서 정말 많이 뽑을 수 있는 조합이기 때문에 좋아. 자, 이달에서 여러분 점수 많이 뽑습니다, 이 조합. 가자. 허차, 허차. 복수를 위하여. 얘들아, 형이 과연 복수를 할 수 있을까, 저 친구한테? 너네 형 믿지? 오케이. 자, 지금 치어리더 세레나데 둘 다 안 떴죠, 여러분들? 그치? <clears throat> 근데 형이 기억력이 조루라 가지고. 오탐! 이거 키보드 사촌동생이 선물로 줬어, 마우스랑. 키보드 소리 좋아요? 키보드 소리 좋다는 분들이 엄청 많네. 사촌동생이 <laughs> 큰일 했네. 이거 뭔 조합이냐고? 양파 조합. 에피1 최고 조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고야, 뭐야. 아이고, 그래, 잉크 유튜브야. 고맙다, 진짜. 아이고, 아, 괜찮아. 형 많이 안 줘도 돼, 진짜로. 너네가 그냥 여유 되면 싸줘, 얘들아. 형 진짜 고맙다. 아, 감동이네. 세뱃돈 그렇게 아껴가지고 나한테 후원해준 거라고? 아이고. 형이 방송을 열심히 해야겠다. 핫! 빼꼼샷! 야, 빨리 치어랑 셀에 떠야 되는데. 허샷! 넌 뒤졌다! 치어리도 아주 좋아요. 넌 뒤졌어, 이 새끼야. 장애물 통과 최대한 많이 해줄게. 아! 바다요정 고마워. 아, 무리하면 안 되겠다. 안정빵으로 가자. 안정빵으로 갈게요.
형님, 제 인생 첫 후원인데 나이스 한 번만 해주세요.
아이고, 알아. 고마워. 아주 그냥 나이스! <laughs> 고맙다. 인생 첫 후원이 나야? 영광인데. 형 집중 좀 할게. 아주 그냥 나이스! 가자. 오케이! 여기 낙사. 요정. 뜨자마자 바이. 가자.
너 강했어. 너 정말 잘했어. 하지만 너의 실수가 뭔 줄 알아? 나를 만났다는 거야.